하나님 말씀은 고린도전서 14장 1절로 25절 말씀입니다. 제목은 영적인 것을 사모하되 교회에 덕을 세우기 위하여 풍성하기를 구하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바울은 고린도전서 13장 7절에 사랑은 언제까지나 떨어지지 아니하되 예언도 폐하고 방언도 폐하고 지식도 폐하리라고 하면서 모든 은사와 직분은 이 땅에서 유한한 것이고 지나가는 것이라고 하면서 영원히 남는 것은 사랑이라고 증거하였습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주신 모든 은사와 직분들은 하나님의 부분적인 것만을 알 수 있을 뿐이고 온전하신 하나님이 친히 오시기 전까지는 모든 것이 거울로 보는 것 같이 희미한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고린도전서 13장 9절로 11절에 보면 우리는 부분적으로 알고 부분적으로 예언하니 온전한 것이 올 때에는 부분적으로 하던 것이 폐하리라. 내가 어렸을 때에는 말하는 것이 어린 아이와 같고 깨닫는 것이 어린 아이와 같고 생각하는 것이 어린 아이와 같다가 장성한 사람이 되어서는 어린 아이의 일을 버렸노라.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이 땅에서 무슨 은사를 가지고 있었느냐에는 별 관심이 없으십니다. 또한 얼마나 높은 자리에 있었고 무슨 일을 그렇게 대단하게 했느냐도 중요한 관심의 대상이 아니십니다. 그러한 은사와 직분과 사역들은 이 땅에 사는 동안 단지 하나님의 구원의 섭리 속에서 그렇게 시간표에 맞게 쓰임 받았을 뿐이고 다 지나가는 것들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가장 귀한 축복은 언제까지 떨어지지 않고 영원히 남는 것에 있었습니다. 결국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서게 될 때 하나님께서 유일하게 확인하실 것이 바로 그것 하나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확인하신 것, 그 손에 우리가 무엇을 쥐고 가겠습니까? 하나님께 나아갈 때는 은사는 없대요. 직분이라는 사람들을 볼 때는 드러나 보이는 그런 것은 하나도 없대. 다 껍데기였대요. 폐하여지고 버려지는 것이래요. 그럼 그 속에 있었던 핵심 있는 것 하나만 모든 껍데기를 다 벗고 그것 하나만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간다는 것입니다. 이 때문에 바울이 강조하는 것처럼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은 단지 우리가 사랑의 마음을 품고 그러한 은사와 직분을 감당해야만 한다는 것을 뜻하는 것이 아니라 그 은사와 직분들이 하나님의 사랑 때문에 우리에게 주어진 것임을 알고 있느냐는 것을 먼저 알게 한 것입니다. 사랑을 내가 한 것이 아니라 지금 사랑이 없으면이라는 것을 우리가 한 가지 방향으로밖에 생각을 못해요. 사랑이 없으면 사랑의 마음을 품고 행하지 않으면으로밖에 우리는 보지 못하는데 이것을 먼저 우리가 앞서 생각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우리가 그렇게 섬기고 은사를 사용할 수 있도록 하는 그 동기가 우리에게 있느냐. 그건 뭐냐면 우리가 먼저 하나님께 받은 그 사랑이 있느냐 없느냐를 하나님은 먼저 확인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은 자꾸 종교적이고 도덕적인 어떤 성품과 그 지식과 개념 속에서 사랑을 행위로만 봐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계시하여 주신 사랑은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에게 보여주신 것입니다. 사랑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다가오신 것이에요. 우리는 사랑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사랑을 받았다라는 의미는 뭐냐면 하나님은 사랑이시기 때문에 사랑의 핵심인 하나님의 생명을 우리가 받은 것입니다. 너에게 사랑이 있느냐라는 것은 사랑받은 증거가 우리에게 있느냐라는 말이거든요. 그 사랑받은 증거가 없으면 우리가 행하는 모든 것이 아무런 의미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세상의 모든 종교도 사랑의 행위를 다 합니다. 종교를 가지고 있지 않은 사람도 사랑을 다 합니다. 이 땅에서 가장 숭고한 사랑은 악한 자라도 그 자식에게 좋은 것을 줄 줄 압니다. 사랑의 행위라는 것으로 볼 때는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도 그렇게 다 하고 있습니다. 그럼 그 사람들에겐 사랑이 있고 없고를 어떻게 우리랑 비교해서 받을 수 있습니까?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자녀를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고 있는 사람들도 오히려 우리보다 더 많이 사랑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기도 하는데 그것이 무슨 비교가 돼서 하나님의 관심 있게 보는 것입니까? 내가 너희에게 해준 사랑이 너희에게 있느냐? 하나님 그거 보신대요. 내가 너에게 준 사랑의 흔적이 너희에게 있느냐? 그것입니다. 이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사랑은 우리가 하나님께 받은 사랑으로부터 시작된 것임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이 때문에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고 내게 아무런 유익이 없다는 바울의 주장은 만약에 내게 하나님께 받은 사랑의 흔적, 예수 생명의 비밀이 없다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그동안 우리가 주님의 이름으로 감당했던 모든 것들에 대하여 주님은 모른다고 하실 것을 그렇게 강조한 것입니다. 마태복음 7장 22절로 23절에서는 예수님께서 그래서 직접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까. 자, 여기 보죠. 선지자, 그 다음에 귀신 쫓고 권능을 행하는 것 다 어디에 속한 것입니까? 성령의 은사들이잖아요. 다 지금 바울이 말했던 성령의 은사와 그 다음에 직분들이에요. 근데 그걸 가지고 주님 앞에서 이만큼 했다고 어필한대요. 그런다 할지라도 그때 내가 그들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리라 하리라. 그런데 그러한 은사와 직분을 가지고 그렇게 수고했는데도 주님은 나 너 모른다라고 말씀하신대요. 아무 소용이 없고 내게는 아무런 유익이 없다는 말과 똑같은 말씀을 주님께서 주님 앞에 서게 될 때 직접 대면하고 얼굴을 보면서 나 너 모른다고 말씀하신대요. 바울은 이것에 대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복음을 전한 후에 많은 사람들을 살린 후에 도리어 내가 멸망할까 자기는 두려워한대요.
지금 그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건 주님께서 분명히 경고하셨던 것입니다. 이처럼 만약 우리에게 주님의 사랑의 증거인 생명의 비밀, 즉 우리 안에 성령의 내주하심이 없다면 주님은 우리의 모든 행위에 대하여 불법을 행하는 자들이라고 하실 것입니다. 행위로서는 다 했어요. 그러나 주님은 우리가 행하셨던 그 행위를 기억하고 행위에 기록된 내용을 지금 보고 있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우리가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설 수 있습니까? 우리에게 구원받은 증거가 있느냐? 우리에게 예수 생명의 비밀이 있느냐 없느냐? 그 예수 생명의 비밀은 뭐예요? 예수님께서 나를 사랑하여 주신 흔적이 있느냐 없느냐? 지금 그것을 보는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사랑이 없다면이라고 말하는 그 사랑이 없다면은 사랑의 마음으로 행하지 아니했다면이 아니라 그 예수께서 사랑하셨던 그 사랑의 흔적이 내게 없다면 모든 것은 다 종교적인 노력과 도덕적인 수고는 됐을지 모르지만 하나님 앞에서는 불법을 행하는 자다. 하나님의 생명의 법에는 맞지 않는 자다라는 것을 주님은 명확하게 하신 것이고 바울은 이에 대해서 명확하게 주장을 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서로 사랑하라고 하실 때 언제나 그 사랑의 근거와 모델을 먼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당신이 친히 보여주신 사랑의 모습을 통하여 말씀해 주셨습니다. 요한일서 4장 7절로 11절에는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자, 왜 사랑은 하나님께 속했다고 할까요? 우리마다 다 사랑한다는 기준이 있잖아요. 그리고 나는 그 사랑으로 충심을 다해서 내 나름대로 다 하고 있잖아요. 사랑을. 근데 그런 사랑 말고 하나님께 속한 그 사랑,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셨던 사랑, 바로 그 사랑의 기준과 그 속한 사랑의 내용 속에서 서로 사랑하라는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너의 잘난 멋대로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하나님을 알고, 자, 사랑하는 자마다 어떻게 해요? 하나님께로 받은 그 생명의 비밀 안에서 그 힘을 가지고 그 동기를 가지고 서로 사랑하는 것입니다. 또 이렇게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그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라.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어떻게 나타나셨다라는 것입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나타내셨는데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나타내신 사랑의 모습은 뭐예요? 우리가 예수를 주로 고백하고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로 고백하게 된 것이에요. 다시 말해서 우리가 살게 된 것이에요. 우리가 산자가 된 것이에요. 내가 사랑을 받았다. 예수님께 사랑해 주셨다는 그 행위가 중요하지 않고요. 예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생명이 살아나는 증거로 나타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뭐예요? 하나님의 사랑에, 예수님의 사랑의 결정체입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의 사랑은 어떤 사랑입니까? 희생하시는 사랑이십니까? 우리를 살리시는 사랑입니까? 사람들이 착각하는 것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는 자기의 생명을 다하시기까지 그렇게 죽으셨다. 우리가 그 사랑을 본받는다라고 할 때 희생을 본받는다고 해요. 아니에요. 희생은 나라를 위해서 의롭게 희생한 죽은 사람들도 많고요. 자기 자녀를 위해서 부모가 생명을 대신하는 경우도 많아요. 의로움으로 한다면, 헌신한다고 하면 이 땅에서도 친구를 위해서 혹시 죽을 수도 있고 국가를 위해서 죽을 수도 있고 자식을 위해서도 죽을 수 있어요. 예수님의 사랑이 그러한 숭고한 사랑인가요? 아니에요. 희생하는 사랑이 아니라 이 땅에 있는 모든 사랑을 통해서도 결코 근접할 수 없는 예수님의, 하나님의 유일한 사랑의 비밀은 무엇입니까? 허물과 죄로 죽은 우리를 살리시는 사랑을 예수님께서 하신 사랑의 유일한 것입니다. 살리는 사랑을 하셨다는 것입니다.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하나님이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셨은즉. 자, 이것이 중요합니다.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셨다. 유일하게 우리를 살리실 수 있는 그 길을 선택하신 것. 살리는 사랑을 하셨은즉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도다. 그 같은 사랑을 우리가 하는 것이 마땅하도다. 하나님께서는 그 같은 사랑을 할 수 있도록 교회에 성도를 온전케 하기 위해서 각자에게 무엇을 주셨어요? 은사와 직분을 주셨잖아요. 그래서 그 은사와 직분들을 가지고 교회를 이루게 하셔서 그 교회를 통해서 서로를 온전케 하게 하셨어요. 그 은사와 직분을 통해서 서로를 살릴 수 있도록 하게 하신 것입니다. 너희를 사랑한 같이 너희도 그렇게 사랑하라라는 것입니다. 이처럼 사랑은 하나님 자신이시고 이 땅에 사람의 몸을 입고 오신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리고 성령을 통하여 우리 안에 각자에게 주신 은사와 직분을 통하여 죽었던 영혼을 살리는 생명의 비밀이 되게 하여 주셨습니다. 바울은 14장을 시작하면서 사랑을 추구하며 신령한 것들을 사모하되 사랑에 대해서는 추구한다. 영어 표현으로 하면 팔로우, 그 길을 따르라고 하고 있고, 신령한 것들에 대해서는, 은사에 대해서는 아주 갈급하고 강하게 원하라고 합니다. 특별히 예로 들었는데 그 신령한 은사에 대해서 예언을 하려고 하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는 사랑은 주님이 몸소 보여주신 사랑의 길을 따르라는 것이었고, 하나님이 주신 은사는 온전히 사모함으로 받으라는 것을 뜻합니다. 그리고 특별히 은사 중에서 예언 얻기를 사모하라고 한 것입니다. 이처럼 바울은 앞서 말했던 대로 사랑은 가장 좋은 길로서 제시하고 있고 예언은 더욱 큰 은사들 중에 하나로 제시하고 있습니다. 12장 마지막에 그 말을 했잖아요. 너희는 더욱 큰 은사들을 사모하고 이를 위해서 내가 가장 좋은 길을 보여주겠다라고 말했어요. 그럼 여기서 지금 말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사랑을 추구한다라는 것은 가장 좋은 길로서 사랑을 제시하고 있고 그 중에 가장 큰 은사들을 바라보는 그 예로서 예언의 은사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예언의 은사를 사모하라고 권면을 할 때 방언과의 비교를 통하여 둘 다 신령한 은사가 맞지만 방언은 사람들이 알아듣지 못하는 것이고 예언은 사람들이 알아들을 수 있는 것으로 말하고 있습니다. 또한 바울은 예언이 방언보다 낫다고 하고 그 나은 것에 대하여 어느 것이 더 신령한가에서 그 비교 기준을 삼지 않고 어느 은사가 교회에 유익하며 교회에 덕을 세우는가에 대한 기준으로 보며 말하였습니다. 바울은 방언은 하나님에게 하는 것이고 예언은 사람에게 하는 것으로 예언을 통하여 사람들에게 덕을 세우며 권면하며 위로하는 것이라고 설명을 합니다. 이 때문에 방언을 말하는 자는 자기의 덕을 세우고 예언을 하는 자는 교회의 덕을 세우는 것이라고 말을 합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사랑은 더욱 큰 은사를 사모하도록 나아가는 가장 좋은 길이라고 하였습니다. 이처럼 바울이 예언에 대하여 성도들에게 권면을 할 때 그 초점이 덕을 세우는 것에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예언이 얼마나 대단하냐 안 하냐라는 것을 예언 자체를 가지고 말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요. 예언에는 어떠한 비밀이 있냐면 덕을 세우는 비밀이 그 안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예언 자체가 얼마나 더 다른 은사와 비교해서 능력이 있고 크고 작냐 이런 의미가 아니라 어떤 은사가 더 한 개인과 사람에게 덕을 세울 수 있는 비밀이 들어있느냐라는 것을 통해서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때 예언이 바로 교회의 덕을 세우는 비밀이 있음을 설명하고 그것이 방언과 비교를 하면서 바로 그런 유익이 예언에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결국 성도를 살리고 교회를 온전케 하지 못하는 은사는 아무런 소용이 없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예수님의 사랑이 이 땅에 그 어떠한 숭고한 사랑과도 비교될 수 없는 근본 비밀이 있는데 바로 오직 예수님의 사랑만이 우리를 모든 죄와 저주에서 벗어나게 하시고 우리를 살리신 사랑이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더욱 큰 은사를 사모하여 나아가는 길에서 그 핵심은 과연 우리의 은사를 통하여 사람을 살리며 교회를 온전케 할 수 있느냐에 있습니다. 이에 대하여 바울은 그 예로 예언의 은사에 대하여 그 유익을 이렇게 설명해 준 것입니다. 그것을 한번 오늘 본문의 내용을 통해서 읽어보겠습니다. 고린도전서 14장 14절로 19절까지의 내용을 보면, 내가 만일 방언으로 기도하면 나의 영이 기도하거니와 나의 마음은 열매를 맺지 못하리라. 방언은 내 자신도 알아들을 수 없대요. 하나님은 무슨 내용인지 알겠지만 내 자신도 알아들을 수 없어서 내 자신에게서도 그렇게 유익하지 않대요. 그러면 어떻게 할까? 내가 영으로 기도하고 또 마음으로 기도하며 내가 영으로 찬송하고 또 마음으로 찬송하리라. 내게 유익이 되어지려면 두 가지가 되어야 된대요. 내 영으로 기도한 것, 다시 말해서 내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선하신 뜻 가운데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기도하는 것, 영으로 기도하는 것이에요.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도하는 것. 그러나 그것이 내게 열매가 되어지려면 나도 그것이 무슨 뜻인지 알아들을 수 있어야 된대요.
그래서 언제나 기도할 때는 내 영으로 기도하고 내 마음으로 열매 맺는 비밀이 온전한 것이다 라고 말을 합니다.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영으로 축복할 때 알지 못하는 처지에 있는 자가 내가 무슨 말을 하는지 알지 못하고 내 감사에 어찌 아멘 하리요. 너는 감사를 잘하였으나 다른 사람은 덕세움을 받지 못하리라. 하나님께로부터 온 거기 때문에 선한 것은 분명하겠지만 아무에게서도 유익함을 주지는 못해요. 이익이 되지 못한대요. 도움이 되는 것이 하나도 없다라는 것입니다. 방언이 마치 그러한 것이래요. 내가 너희 모든 사람보다 방언을 더 말함으로 하나님께 감사하노라. 그러나 교회에서 내가 남을 가르치기 위하여 깨달은 마음으로 5마디 말을 하는 것이 1만 마디 방언으로 말하는 것보다 나으리라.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많은 성도들이 자기를 볼 때 굉장히 영적 지도자로서 신령한 것으로 인정을 하고 또 바울은 그만큼 많은 기도를 하면서 방언을 하기도 한대요. 자기는 하나님께 받은 은사 자체로는 감사하대요. 그리고 받지 않은 사람과 이렇게 하지 못하는 사람보다는 신령하게 보일 수 있는 것도 맞대요. 그렇지만 이러한 나의 모습도 만약에 나보다 너희들이 나와 같은 방언은 하지 못할지라도 1만 마디가 아니라 5마디만 아주 짧은 말이라도 성도를 유익하게 하고 가르치고 권면하는 그 작은 말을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그렇게 말할 수 있다면 나의 1만 마디의 방언보다 너희가 훨씬 더 큰 은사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지금 앞에 보면은 은사와 직분을 말하잖아요. 어떤 사람에게는 사도요, 어떤 사람에게는 선지자요, 어떤 사람에게는 가르치는 자요, 또 능력 행하는 자요, 또 병 고치는 은사가 있다라고 말하고 있잖아요. 그렇지만 이러한 모든 것들은 마치 크고 작음이 있어 보이고 대단한 능력이 있고 없고로 보이지만 그 안에 뭐가 없다면, 성도를 유익하는 비밀이 없다면 아무것도 없는데, 비록 그렇게 높은 것은 내가 사도요 선지자처럼 높은 곳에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이것이 성도를 유익함 속에서 쓰임받지 못하면 유익하기를 위해서 섬기고 있는 너의 그 작은 은사가 오히려 더 하나님 앞에선 큰 은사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이게 뭐예요? 이게 주님이 우리에게 주셨던 사랑의 기준을 가지고 보면 그렇다는 것입니다. 주님은 바로 그 사랑의 기준을 가지고 우리를 판단하시고 그것을 가지고 높은 자로 우리를 인정해 주시고 보내신다라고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방언은 개인적으로 하나님과 자신과의 관계에서 자기 만족은 줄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러나 그러한 자기만의 개인적 영성은 아무런 의미가 없다고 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것은 불가분의 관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주님께서 가장 큰 계명을 두 가지를 말씀해 주셨죠. 첫 번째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고 두 번째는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것이다. 이것이 율법이요 강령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이것이 둘이 나는 하나님만 사랑합니다 라고 말하는 것, 방언은 그러한 것이래요. 그렇게 아무런 유익이 없대요. 이것이 불가분의 관계처럼 떨어지지 않고 동시에 되어질 때 그것이 온전한 은사의 비밀이 된다고 말한 것입니다. 바울은 방언과 예언을 서로 비교함에 있어서 얼핏 보면 방언이 더 대단해 보이고 영성 있게 보이는 것처럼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1만 마디의 방언보다 비록 그 말은 5마디의 짧은 말이라 할지라도 성도를 유익하게 하고 위로함을 주며 가르치기 위한 것이라면 그것이 훨씬 낫다고 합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이 땅에 비천한 종의 모습으로 오셔서 십자가에서 그 사랑을 완성하여 주셨습니다. 오직 허물과 죄로 죽은 우리를 살리시기 위한 그 유일한 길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그렇게 택하신 길이었습니다. 바울은 예언을 더욱 큰 은사로 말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모든 은사들이 그보다 더 귀하고 크게 인정받고 쓰임받을 수 있는 비밀을 예언이라는 은사로 설명을 하고 있을 뿐입니다. 이 때문에 바울은 덕에 대하여 말하면서 이렇게 권면을 하는 것입니다. 형제들아, 지혜에는 아이가 되지 말고 악에는 어린 아이가 되라. 지혜에는 장성한 사람이 되라. 바울은 지난날 하나님의 사랑을 온전히 깨닫지 못했을 때의 자신의 모습을 어린 아이와 같았다고 스스로 고백을 하였습니다. 바울은 지식이 뛰어난 자였습니다. 바울은 누구보다도 잘 가르치는 교사였습니다. 학자였습니다. 그건 분명히 하나님께 받은 은사였대요. 그런데 그때는 어떤 거예요? 어린 아이와 같은 자였대요. 무엇을 알지 못했기 때문에 그러한 세상 볼 때는 커 보이는 직분과 은사와 또 사역들이 왜 그렇게 어린아이와 같은 것이었고 부분적이었던 것이었고 작은 것이었고 배설물이었다라고 말하는 이유가 어디에 있습니까? 그 안에 생명을 살리는, 그 안에 하나님을 만나게 하는 생명인 비밀이 그 안에 빠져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너희들이 가지고 있는 지식과 지혜, 은사와 직분들을 지혜를 가지고 온전히 사용하고 감당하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지혜를 가지는 거에 대해서는 어린아이와 같이 단편적이지 말고 미련해하지 말고 어른같이 그렇게 지혜를 사용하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침내 바울은 우리가 주님을 대면하게 될 때 모든 것이 온전함을 가지게 될 것이라고 설명을 합니다. 이러한 자신의 모습을 설명하며 성도들에게는 각기 자신에게 주어진 은사와 직분 그리고 사역에 대하여 주님의 말씀에 따라서 지혜롭게 감당하라고 한 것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지혜에 장성한 사람이 될 수 있는 길은 오직 하나밖에 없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성령으로 함께 하시는 주님의 인도함을 받는 것입니다. 날마다 주님께 집중하는 것입니다. 사랑의 실체 되신 주님이 오늘도 우리 가운데 주인 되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주님께서 내게 주신 귀한 직분과 은사와 달란트들이 있습니다. 주님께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주장하여 주시고 주님의 선하신 길을 따라 우리가 온전히 인도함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날마다 우리가 무엇을 하는 것입니까? 순종 선언을 하는 것입니다. 능력을 더 달라고 기도하지 말고, 더 높은 직분에 있게 해달라고 기도하지 말고, 내게 주신 직분이 주님이 주도하심 가운데 온전히 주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쓰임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것이 바로 우리가 사랑을 추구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가 우리에게 주신 모하는 직분과 은사와 사역들이 더 큰 은사가 되어지는 것이고 온전케 되어진 사역과 직분이 되어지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되겠습니다. 오늘도 우리의 삶 속에 성령께서 주시는 은혜 가운데 주의 인도하심을 따라 우리가 더 큰 은사와 직분을 누리는 영적인 비밀을 누리는 하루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주신 은사, 직분, 사역들이 더 큰 은사여 온전케 되어지는 은사여 주님의 영광을 온전케 드러나는 은사의 비밀이 되기를 원합니다. 개인을 살리고 교회를 살리며 주님께서 예비된 주의 백성들을 향하여 생명의 비밀을 증거할 수 있는 비밀로 우리에게 주신 은사와 직분이 온전케 쓰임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를 위하여 더욱더 사랑을 추구하되 사랑의 본체 되신 우리 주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오늘도 성령의 충만함을 입고 인도함 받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